데레사 공식 유튜브
가지가지 개설을 축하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까지 많이 많이.
여러분 뭐라고요? 오이,
호박, 상추,
아니 가지,
가지가지!
3학년 8반이 유튜브 개설을 축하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가지가지 대박나자.
2학년 6반 데레사의 가지가지들이 유튜브의 개설을 축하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안녕하세요. 저희는 3학년 2반이에요. 가지가지 유튜브 개설을 축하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까지
부탁드려요.
차렷 경례. 안녕하세요. 저희는 이번에 새로 개설된 데레사여고 댄스 동아리 POP입니다. 먼저 유튜브 개설 축하드리고 앞으로 많은 활동 올릴 테니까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안녕하세요, 여러분. 뭐라고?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희 가지가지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희는 2학년 7반이고요. 앞으로 이 유튜브에서 저희 2학년 7반 이야기 많이 많이 들려드리겠습니다. 기대해주세요. 이게 뭐야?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저희는 데레사의 꽃 CELL 셀입니다. 데레사의 가지가지 채널이 생겨서 너무너무 좋아요. 저희들 예쁘게 봐주시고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좋아요, 셀 활동 많이 기대해주세요. 파이팅!
안녕하세요. 저희는 데레사여고 학생회입니다. 이번에 데레사여고 유튜브를 개설하게 되었습니다.
데레사의 즐겁고 행복한 활동들을 많이 많이 보여드릴 예정이니까요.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우리 가지가지들 화이팅!
화이팅!
시작! T
R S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안녕하세요. 데레사의 유튜브 채널 가지가지의 오픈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여러분이 가진 끼와 재능을 마음껏 발휘해서 우리 데레사의 대표적인 콘텐츠가 될 수 있도록 애를 써주면 고맙겠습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들의 화려한 오픈을 축하드립니다. 안녕.
안녕하세요. 데레사의 가지가지 유튜브 방송을 여는 날을 축하드립니다. 바람이 불지 않는다면 노를 저어가라는 말처럼 길을 만들지 말고 그냥 여러분 방식대로 길을 걸어가 보세요. 실패든 성공이든 하던 일을 그대로 하면, 그게 성공하면 사람들이 그걸 길이라 부를 겁니다. 겸손하지만 당당하게, 내용만큼 중요한 것이 태도라 생각합니다. 준비된 사람은 속도가 다른 법이니까요. 데레사의 가지가지 화이팅입니다. 사랑합니다.